이백육십오 관통 사백구십. 이거 맵 바뀌었나? 뭐 이상한데. 뭐야, 바뀌었잖아. 모르는데 이러면. 나는 소련이랑 안 맞나봐. 아무리 봐도 소련 헤비랑은. 이게 소련이 경사장갑이라 가지고 수직 장갑이 아니고 이게 내가 티타임을 줘봤자 의미가 없잖아요. 어느 정도는. 마우스처럼 이런 애들이 이제 정석으로 실력에 따른 도탄이 되고 얘들은 로또 도탄 아니야? 나 이런 소련 애들 장갑이 마음에 안 들더라. 헤비가. 못하겠어. 도탄도 운빨에 기대해야 돼. 특히 아이에스 세븐. 아이에스 세븐이 양악하기에는 좋은데 고수들 상대로는 안 통하는 게 그거거든요. 애들이 쏠 줄 모르면은 경사장갑에 다 튕겨. 근데 쏠 줄 알면은 다 뚫려. 실력으로 튕기지를 못해. 완전 양악 탱크인데 아이에스 세븐이. 소련 헤비는 어렵더라. 이 나랑은 안 맞아. 티타임을 주기가 힘들어가지고. 티타임을 줘도 십 도에서 십오 도? 진짜 미세하게 한 이 정도 줘야 되거든요. 이 정도? 그래야 좀 도탄율이 올라가지. 그 이상 주면은 도탄도 안 돼. 다 뚫려. 이 졸라 빠르네. 그리고 미디움인 줄? 팅, 아, 야, 명중률 개똥이다. 이칠칠. 서로 못 맞추네. <laughs> 쟨 약점이 어디야? 골탄을 쓰면은 탱크 평가가 안 돼요. 야, 골탄 쓰면 뭐든지 다 짱짱 탱크야. 다 때려, 다 때려잡아요. 탱크 평가가 안 되잖아. 일반 탄을 써가지고 임마의 기본 스펙을 보고 그래야지. 뭐 백날 골탄만 쓸 것도 아닌데 기본 스펙을 보고 타야지. 그래서 테섭이 골탄으로 애들이 도배를 하니까 헤비 탱크들이 평가하기가 힘들어. 골탄에는 마우스도 다 뚫리거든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단 말이야. 그럼 마우스도 쓰레기 탱크야, 어떻게 보면. 테섭 기준으로 보면. 그나마 마우스가 골탄을 좀 튕기긴 하는데.
아, 부각이 영. 어, 기동사격이 좀 들어간다? 띠용. 어, 샹. 봤네. 바샤시. 와, 부각 극혐인데. 마이너스 오 도? 오 점 오 도? 이게 미디움처럼 기동이 빠른 게 아니다 보니까 이게 올라갈 때 한 대씩 맞아야 되네. 이 뒤에서 저격하고 있거든? 못 들어가겠다. 나 같은 경우에는 테섭에서 일부러 골탄을 안 쓴 게 탱크 본연의 스펙을 보려고 해서 그래요. 그냥 이 탱크가 어느 정도의 포텐을 가지고 있는지. 아, 근데 얘는 못 뚫을 것 같다. 따지고 보면 경전차도 골탄을 쓰면 마우스로 뚫을 수 있어. 다 사기 탱크가 돼. 골탄을 쓰면 어떻게 보면 의미가 없잖아요. 야, 이, 이 경전 마우스 뚫래? 존나 사기네 이래 된 거 아니야. 골탄으로 뚫은 건데. 그래 돼버리잖아. 의미가 좀 변색이 되죠. 탱크의 평가가 좆도. 아, 이거 맵이 이렇게 돼 있네. 아, 내려가면 바로 쳐맞는 자리잖아 이거. <laughs> 이 맵 처음 해봐가지고 바뀐 이후로 씨, 맵이 이런 걸 몰랐네. 이 기동 헤비예요. 근데 기동 헤비는 라인 돌파를 해야 되는데 라인 돌파는 좀 힘들 것 같다 지금 상황이. 근데 이게 지금 준수한 라인전을 한 거거든? 골탄 상대로 이 정도 튕기면은 어느 정도 효과는 있단 건데 상대 올골탄 아니야 지금 나한테 맞은 로그 보면. 근데 이 정도를 상대로 튕겼다라는 거는 이게 평균 교전거리잖아요 지금 우리가 게임을 할 때 일반적으로 이 정도 튕기고 이 정도 때리고 했으면은 스펙 자체는 평 준수하다는 건데. 내가 얘 잡고 있거든 지금. 우리 편 넘어온다. 이걸 보고 해야 돼. 얘 들어오거든. 못 참고. 그렇지. 얘 시체 끼고 오른쪽은 버틴다. 그리고 지금 얘 백업 가야겠는데 살짝 십오 도 티타임. 그렇지. 이게 그나마 실력으로 튕기는 각도예요. 부가가 나옴. 조졌. 얘새끼야. 너 킬딸 치려고 지금. 야, 니 몸빵해 이 새끼야. 맞고 충각으로 받고 옆 잡아서 그나마 기동이 좋으니까. 그렇지. 이 정도. 이게 지금 평균적인 교전거리에 평균적인 싸움의 일반탄으로 낸 이제 지표니까 이 탱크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기가 제일 편하지. 골탄이었으면 더 뚫었겠죠. 근데 그거는 골탄 빨로 뚫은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의미가 없단 말이야, 평가하기가. 뭐 이게 클랜전도 아니고. 그래서 내가 일부러 골탄을 안 쓰는 거예요, 지금 테섭에서 평가하려고. 요걸 보고 이제 골탄을 쓰면 더 뚫어가지고 딜이 한 오천, 육천 나왔을 거 아니야. 몇 발 튕겼으니까. 그렇게 판단하면 돼가지고. 그냥 평균적인 기동 헤비인데 아이에스 세븐보다 조금 더 타기가 편한 것 같다, 느낌이. 아이에스 세븐은 트랙이 후져가지고 애가 좀 둔한데 얘는 아이에스 세븐보다 트랙이 약간 좋은 느낌? 조금 더 잘 굴러가는 느낌이라 가지고 세븐보다 약간 더 좋은 느낌인데. <laughs> 음, 개인적인 느낌은 그래요. 약간 좀 세븐보다 편한 느낌?